안녕하세요. 네, 많이 좋아져서 왔습니다. <laughs> 그 출혈성 위염이라는 게 위가 조금만 더 무리가 있거나 아니면은 자극이 조금 주어지면 곧 터질 지경이래요, 피가. 그래서 안 좋아질 수 있다고. 왜냐면 이렇게 상처가 나 있는데 거기 이제 위액이 이렇게 분비가 되고 그러면 상처를 긁는 게 되는 거니까. 그래서 음식 조절 특히나 해야 된다 해서 그것만 좀 열심히 했거든요. 어쨌든 지금 많이 좋아지고 있고 음식 먹어도 될 정도로 많이 호전됐으니까 지금 괜찮아요.
아이크.
예헤.
아이크.
새벽에 보면 안 돼. 아, 진짜 나한테 왜 그래. 아, 못 먹는 거라고. 진짜로 먹고 싶은데 못 먹는 거라고. 맵고 짜고 밀가루 먹으면 안 된대잖아요. 김치도 못 먹고 죽 먹을 때 반찬도 못 먹는데. 아, 거기다가 저렇게 맛있게 계란 풀어놓은 라면에 찬밥이랑 같이 가져온 거를 이렇게 먹는 거를 이렇게 놔두면은 제가 어떻게 하라고요? 먹고 싶잖아요. 위염 걸린 거 내가 걸리고 싶어서 걸리는 것도 아니고 에이, 급성인데 어떡하라고. 먹고 싶다고 먹고 싶다고 먹고 싶다고 먹고 싶다고.
아이크.
너무 먹고 싶다고 먹고 싶다고.
짜힘님, 저 일 년 된 여친이랑 헤어졌어요. 넘나 슬픈데 억하죠.
아, 나도 먹고 싶은 거 못 먹는 거 너무 슬픈데 어떡하죠? 너무 슬픈데 어떡하죠? 이러다가 진짜 삔또 상하면 확 라면 먹으러 가버린다, 어? 아, 너무 먹고 싶어. 단짠 맵짠 먹고 싶다. 라면 국물 한 번만 입에 머금고 뱉게 해주세요. 안 삼킬게요. 네. 라면 국물로 각을 한 번만 할게요.
아이크.
미몽이처럼 손가락 빨면 짠맛 보충 가능.
알겠습니다. 열심히 습관을 빨아보겠습니다.